주클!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출 지표를 보니 뭐가 주도주인지 가지고 어, 영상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매월 말, 매월 초에는, 그러니까 월 초가 되겠죠. 월 초에는 지난달에 주요 수출 매크로 지표가 발표가 됩니다. 그러면 수출 품목이 뭐 증가했다든지 이렇게 됐으면은 실적이 좋아졌겠죠. 그리고 이제 어, 수출 지표 이런 거 보통 볼 때는 뭘 많이 보냐 하면 외환시장, 환율이 만약에 약한 상황이다. 우리나라 원화 환율이 올라간 거죠. 돈의 가치가 떨어졌을 구간에는 조금 더 가시적으로 영향을 받습니다. 그 내용이니까 그걸 보도록 하면, 자, 요게 이제 발표된 내용인데 데이터만 놓고 보면 지금 육 개월 연속, 예, 넷, 다섯, 여섯, 육 개월 연속 수출은 흑자입니다. 증가폭이 있는데, 아, 약간은 이제 이월 달과 삼월 달과 넘어오면서 약간은 증가폭 자체는 조금 감소를 합니다. 근데 이건 증가폭이고 전년 동월 대비이기 때문에 뭐 폭의 변화는 크게 뭐 수출이 나빠졌다 이렇게 볼 건 아니고요. 수출이 최근 육 개월 연속 아, 증가하고 있다. 하지만 증감률은 조금 둔화됐다. 그렇게 해석할 수가 있고, 이제 주요 품목에서 놓고 보게 되면 지금 시장에서 가장 핫한 섹터 반도체는 역시나 반도체는 율도 중요하고 이런 퍼센테이지죠. 절대 금액도 많습니다. 거의 탑이죠. 네, 반도체 보통 반도체, 자동차, 철강, 뭐 석유화학 이런 것을 주요 우리가 수출 품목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규모 면에서, 큐의 면에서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여전히 지금 우리나라 조선 수주라든지 반도체 회복 같은 경우는 증감률에서 상당히 좋습니다. 작년에 워낙 안 좋았기 때문에 좋은 것도 있고요. 나머지 역시나 우리가 산업재라고 이야기하는 석유화학이라든지 기계, 뭐 철강 이런 쪽은 좀 어렵습니다. 근데 여기에서는 보게 되면 이제 이차전지 관련해서는 여전히 작년 대비해서 일단은 가격이 많이 내렸으니까 가격이 많이 내린 것도 있고 물량이 덜 나가는 것도 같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차전지 쪽은 여전히 수출 지표 쪽에서는 그렇게 가시적인 데이터를 가져오지 못하는 거고요. 근데 제가 밑에다 보면 자그마하게 몇 개 표시를 해놨는데 규모는 작습니다만은 디스플레이 부분이라든지 바이오 헬스 부분이라든지 스마트 기기라든지 이쪽에서는 조금씩 좋아지고 있는 데이터가 있는데, 일단은 제일 먼저는 반도체니까 역시나 반도체가 주도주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수출 지표에서 증감률이 나오고 만약에 가격에 대한 상승까지 이야기 나오면, 자, 메모리 반도체에서 이제 일반 보통적인 일 단의 디램이 있을 거고 이 단 이상의 낸드가 있겠죠. 그러면 실제적으로 낸드 가격 같은 경우가 마진율이 보면 개당 보통 디램보다 한 세 배 정도 비싸요. 두 배 이상 비싼데 삼성전자나 하이가 감산을 했죠. 작년도에 감산했는데 지금 최근에 올해 접어들어서 낸드 가격이 상승세가 개당 사 점 구 달러까지 올라갔습니다. 물론 최근에 약간 증가하고 있지 않다 보니까 이 트렌드포스에서도 주요 반도체 분석 기관인데요. 트렌드포스에서도 이 분기 같은 경우는 낸드 가격의 증가 속도가 조금 둔화될 수 있지 않을까도 전망을 하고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올로는 가는데 증가 폭이 전망된다. 근데 최근 이 주 동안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대표적인 이제 피씨 회사들이죠. 미국의 델 컴퓨터나 휴렛 패커드를 말하는데 델이나 휴렛 같은 글로벌 서버 기업들이 에이아이 대응에 대해서 어느 정도 데이터 센터로 대변되는 스토리지 확충을 본격화하면서 최근 이 주 사이에 우리가 이제 낸드로 만드는 게 이제 에스에스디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조금 더 기본의 이제 메모리보다 훨씬 더 용량이 큰 걸 말하는 거죠. 그래서 에스에스디가 품귀 현상이 발생을 해서 어, 삼성전자 입장에서도 지금 감산하고 있는데 약간 감산은 조기 중요하고요. 반도체는 사실 그런 게 있거든요. 지금은 가격 오른 데 대해서 시장 일각에서 뭐 부정적으로 보는 입장에서는 야, 이거 감산한 거 아니냐. 물량이 작으니까 가격이 오른 거 아니냐. 가장 수요 공급의 원칙인데 실제적으로 이게 진짜 올라가려고 그러면 요 앞에 단은 어떤 이야기냐 하면 수요단이잖아요. 수요. 우리가 사고 싶어 하는 욕구를 말하는 거고, 그럼 공급을 줄여가지고 감산, 공급을 줄여서 가격이 오른 것보다는 수요가 증가해서 수요가 증가해서 가격을 증가하는 게 가장 좋은 거잖아요. 근데 그런 상태에서도 이제 수요에 대한 이야기가 잠깐 나오는 거고, 품귀 현상은 공급, 수요, 수요. 근데 여기에 만약에 실제로 정상까지 가게 되면 그건 진짜예요. 아직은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요 데이터에서도 충분히 반도체 쪽에서는 와이오와이 기준으로 큐오큐 기준으로 좋아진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걸 가지고 뭐 지금 <laughs> 당장 하이닉스 삼성전자를 사세요 마세요 그런 내용은 아니에요. 오늘은 이제 매크로 이야기만 좀 집중을 하겠습니다. 근데 이는 굵직한 거고 약간 잘 자란 걸 놓고 보게 되면 아까도 보게 되면 요런 데 보면 뭐 바이오 헬스 같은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뭐 여기에 피부 미용에 포함됐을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데 수출 이야기할 때 많이 나오는 게 임플란트라든지 보툴리눔 톡신이라든지 아니면은 에스테틱이라든지 치과 같은 게 있어요. 치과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예전엔 중국 쪽이었는데 약간은 보면 미국 쪽은 그렇게 작년 동, 동월 대비해서 그러니까 월간 기준으로는 별로 증가를 안 했는데 프랑스도 마찬가지고 중국 쪽에서는 작년 대비해서는 안 좋지만은 월간 기준으로는 확연하게 드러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건 있어요. 아, 연간으로 봐가지고 계속 증가하는 쪽은 예를 들어서 이런 관점에서 반도체 같은 게 연간으로 보는 거잖아요. 연간, 그러니까 작년 동기 대비를 보고, 근데 원래 안 좋았던 섹터, 이차전지라든지 예를 들어서 이런 같은 경우는 약간은 월간으로 봐도 되긴 돼요. 왜냐하면 전체적으로 작년 대비해서 중국에서 치과 영상 쪽이 만약에 오십 퍼센트가 안 좋았으면 진짜 반토막 난 거잖아요. 그러면 볼 때는 이 와이와이로 보게 되면은 우리가 turnaround를 잡을 수가 없어요. 대신 엠오엠으로 보게 되면 월간 기준이기 때문에 전월 대비해서 유의미한가를 볼 수가 있죠. 그러면 뭐 치과 영상 장비니까 뭐 덴티움이라든 이런 기업들이 어느 정도 잠깐 뭐 차트 안 봐도 되겠죠. <laughs> 굳이 제가 요 영상에서 예, 이 차트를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요런 데이터들이 이제 기관들이 반응하는 것 자체가 물론 다른 재료도 있을 수는 있습니다. 예, 그런 관점으로 좀 보실 수가 있는 거고, 에스테틱 같은 경우도 뭐 마찬가지. 에스테틱은 확실히 보면 남미 쪽하고 미국 쪽이 조금 좋아요. 확실히 미국 쪽이 좋습니다. 그죠? 이게 이제 우리가 말하는 피부 미용 쪽이 되겠죠. 그쵸? 예, 에스테틱이니까 피부 미용 쪽이, 피부 미용이 사실은 중국보다는 최근에 비올이라는 기업이 중국에서 실퍼맥스가 승인이 나면서 많이 날라갔지만은 또 그 외에도 이제 미국, 이 미국이라든지 남미 쪽의 비중을 많이 두고 있기 때문에 이쪽의 데이터 같은 경우는 상당히 고무적으로 나옵니다. 주가는 이제 좀 쉬었다가 조금 움직이는 흐름이 있기 때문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데이터 자체는 월간은 월간대로, 예, 여기도 미국도 삼십사 퍼센트, 연간으로도 이십 퍼센트죠. 그러니까 북미와 브라질 쪽은 계속 좋아지고 있는 거고, 일본도 뭐 그렇게 나쁘진 않긴 않아요. 근데 이제 주요 이제 국내 이 에스테틱 관련 기업들이 남미나 이쪽으로 포커스를 맞추는 거 보시면 좋고, 어, 나머지도 뭐 마찬가지예요. 뭐 아까 조금 시간상 빼면 임플란트가 이제, 아, 임플란트가 아까 여기 있는 건데 제가 잘못했네요. 예, 임플란트가 <laughs> 덴티움입니다. 예, 아까 치과는 치과 장비를 말하는 거고 바텍 같은 게였죠. 임플란트 쪽은 네, 뭐 중국 쪽이네요. 또 중국 쪽이 조금 좋아지고 있네요. 그리고 러시아 쪽도 상당히 좋군요. 예, 물론 금액은 절대적으로 중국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전체, 전체 수출 물량의 한 삼, 삼, 사십 퍼센트 정도가 되고요. 톡신 쪽은 보시면 월간, 연간 다 골고루 다 증가합니다. 국가별로. 예, 그렇죠. 이 톡신 쪽은 보통 또 한국산이 이제 아무래도 뭐 유럽산이나 외국산보다는 조금 가성비가 있으니까 이런 판단이 나오겠죠. 음, 뭐 파마리서치라든지 휴젤 같은 기업들이 이제 이런 쪽에서 많이 주목을 받겠죠. 근데 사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laughs> 이미 올라가고 있어요. 하지만 올라가고 있지만 이렇게 기관들은 이런 데이터를 보고 투자를 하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여러분들도 이제 나중에 지금은 좀 낯설겠지만 영상을 보시고 기관들이 이렇게 주식을 살 때는 이렇게 데이터에 근거해서 붙지 않겠어요? 예, 요런 게 좀 있고, 근데 여기서 이제 오늘 영상은 이미 다 알고 있는 그런 것보다 약간은 다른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요. 내용 자체가 수출 지표를 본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보게 되면 한 가지 망가지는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게 자동차죠. 근데 사실 이게 망가진 건 아니에요. 제가 한번 보도록 하면 요렇게 발표가 됐어요. 완성차 오 개 회사, 현대 기아 포함해서 한국 지엠 쌍용차 다 포함이겠죠. 삼월간 월간 국내 내수하고 수출 합쳐가지고 칠십일만 대 정도 했다고 합니다. 근데 비율을 보면 거의 십이만 대 오십팔만 대니까 칠십 잡고 거의 이 대 팔이죠. 예, 팔이 조금 넘죠. 그러니까 사실은 이거는 우리가 내, 자동차주를 바라볼 때는 아니 비중을 보시면 내수와 수출의 비중이 칠십만 대 기준으로 십이만 대 오십팔만 대니까 거의 칠, 팔, 오십육, 팔십 퍼센트가 넘잖아요. 이 대 팔이거든요. 그러니까 내수가 감소한 거에 대해서는 많이 민감하게 반응할 필요는 없어요. 어쨌든 간에 오 개 회사 기준으로 칠십만 대 유지한 게 중요한 거고, 뭐 현대차 내수 십, 십육 퍼센트 줄었고 뭐 기아 칠 퍼센트 줄은 거는 제가 생각할 때는 그렇게 포인트가 아닙니다. 뭐 옛날에는 좀 많이 했겠지만은 실제적으로 현대 기아 같은 경우 투자 모멘텀이 해외 공장으로 가기 때문에, 특히나 미국으로 가기 때문에 미국의 역량을 넓히기 때문에 이런 데이터 때문에 주가 빠지는 건 아니고, 제가 볼 때는 물론 데이터도 나쁘게 나온 것도 있지만은 어떻게 보게 되면 현대 기아 완성차는 이 value up으로 인한 주가 level up이 좀 컸단 말이죠. 거기에 대한 차익 매물이 좀 큰 거고, 근데 밑에 지표를 하나 더 보게 되면 이제 해외 쪽을 보게 되는데, 해외 쪽이 보통 한 작년 이월 달에 오십구만 대였고 올해가 삼월 달이 오십팔만 구천칠백칠십 대예요. 그러면 요거를 계산해 보면 실제적으로 천 대 조금 덜 팔린 거죠. 예, 천 대 조금 덜 팔리니까 많이 팔린, 안 덜, 현대가 지금 영 점 칠 퍼센트고 기아가 일 점 이 퍼센트는 왜냐면 여전히 지금 현재 기준으로는 글로벌 기준으로는 기아가 현대보다 내수 판매 해외 판매 비중이 낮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기아는 아직까지 해외 쪽에서 많이 생산이 많이 안 되는 거고요. 하긴 합니다만은. 그런 관점에서 보면 되는 건데, 중요한 거는 이제 현대나 기아 같은 기업들이 앞으로 미국에서 구월 달부터 미국에 공장을 짓게 되고, 어, 하게 되면 충분히 지금의 데이터는 멀리 바라보면 자동차 업종 같은 경우도 자동차도 그게 있었어요. 뭐가 있었냐면, 아, 이게 작년도도 현대 기아차가 전체 판매 대수는 이십삼 년도가 현대 기아가 최대 실적의 영업이익을 보였는데 한 합쳐서 얼추 삼십 조 남짓 벌었죠. 최대 실질이 보이는데 그거는 딴 거보다 판매 대수가 최대 실적은 아니었어요. 제가 알기로는 이십 년도인가 이십일 년도보다는 덜 팔렸었어요. 그건 뭔데? 여기 보면 옛날에 그랜저, 소나타, 아반떼 이제 이런 거 팔았고는 안 되는 거예요. <laughs> 그죠? 아니, 안 되는 건 아닌데 뭐 셀토스 이거, 예, 이것보다는 이제 비싼 차를 많이 파는 제네시스라든지 비싼 차를 많이 팔았고 제품 믹스가 개선됐기 때문에 조금 이제 자동차주를 바라보는 관점에서도 뭐 언론에서는 이렇게 나올 수는 있긴 있습니다만은 수출이라는 거는 사실 숫자를 보고 물론 여기는 금액도 포함되어 있긴 있어요. 있긴 있는데 자동차 같은 경우는 약간은 대수보다는 제품 믹스 개선이라 요 하나만 놓고 뭐 나쁘게 볼 건 아니고 또 하나가 내수보다는 해외 쪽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게 되면 실제적으로 천천히 주가는 제가 판단할 때 value up으로 인한 차익 매물이 깊어가지고 쉽게 어디가 바닥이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그거는 화면을 보시게 되면 이 기업들의 매도 주체가 누군지를 알 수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현대 기아 같은 경우는 철저하게 어 제가 삼월 초순에도 어느 정도 치고 가지 못하면 부정적으로 조금 말씀드린 것도 없잖아 있는데 어느 정도 수급이 완화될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물론 생각해둔 가격은 있겠지만 말이죠.
근데 저런 데이터도 불구하고 만약에 시장 관점에서 이제 부품 단위를 할 수 있는 위아라든지 오히려 에스엘이라든지 이런 기업 쪽에서 기관들의 수급이 들어온다면, 오늘 조금 들어왔는데 뭐 아직까지는 이제 알 수가 없고, 에스엘의 기관 수급, 외국인 수급이고 현대 위아의 수급인데 이쪽에서 조금 잡혔다면 비록 주가 관점에서 기아의 주가가 value 관련해서 차익 매물이 나온다 하더라도 자동차 업종에 대해서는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던 환율이라는 재료와 수출 지표를 보게 되면 서서히 약간 상반기, 원래 자동차가 약간 일 분기, 이 분기 조금 멈춰있던 상황이었거든요. 그렇게 턴하지 않을까 보는 거고, 또 한편으로는 자동차도 마찬가지로 아까 수출 지표에서 본 것처럼 반도체 관련주의 매수 강도에 달려 있습니다. <laughs> 어렵죠. 배터리만 매수 강도에 달려 있는 게 아니라 자동차 소부장도 반도체 종목들의 매수 탄력 강도, 그 강도가 강하면은 못 가는 거고 늘어지고, 그 강도가 좀 늘어지면 오히려 수급이 일단은 부품 단위란 이런 쪽부터 조금씩 들어올 수가 있겠죠. 그런 관점으로 조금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인데 아예 전략을 말씀드렸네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